띵! 해보세요. 어어.
오케이.
오.
감이 찾았어.
감 찾았어? 예? 찾았다고요? 밥 먹고 들어가기로? 어. 어때? 밖에서 앉아서.
밖에서 먹어도 돼?
응. 살이 있잖아, 우리. 어. 드디어 먹으러 온 니우자바오.
그치.
아하.
밥인데 1인분이고 양이 좀 작아.
응. 응.
뇨자버랑 밥.
응. 섞여 있는 거야?
섞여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밥이잖아.
아.
그리고 여기는 토마토도 있고.
아. 나는 그냥 오리지널.
자기 오리지널.
어. 공사뷰. 그래도 좋다. 시원하고. 그치? 공사뷰.
他们在煮的是啥？这里那火候关小，就往这边炒就可以。
好的好的。
谢谢。
它这个是会有点辣吗？
这个不辣的，这个是原味的。
啊，OK。
내가 좋아하는 이거 뭐라고 하지? 폐야? 이게? 폐인가?
음, 음. 아이고. 응, 밥도 맛있어.
맛있다. 오. 수안나이야?
아, 그거야.
저거? 아보카도 같은 거?
要打包吗？
아, 뭐요? 와우. 와우. 나 빵순이잖아. 우와.
과일 에그타르트.
하하하하하하. 뭐야? 으, 오이, 이으, 이으.
맛있겠는데?
No.
사리 같아.
우와, 이 뭐야? <laughs> 다 살이야? 이거 뭐야? 鸡蛋, 코코넛,
어,
面包. 이거 하나 먹자. 어때?
이거 말고 이거?
응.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래? 그걸로 해?
너무 많아.
일단 이거만 살까?
그거 먹고 싶어?
어, 마카롱 먹고 싶지.
그래. 하나 사. 그거는 너무 크다잉.
하나 사도.
너무 큰디야.
이거?
어, 이거 작은 거 사.
이거는 40원이고 이거는 20원이야.
두 배야.
이거는 6개밖에 없고 이거는 16개야. 어?
아, 회원 없어요.
응.
이거 요거트네?
어.
초코 요거트야. 근데 맛있어. 먹어봐. 약간 초코랑 요거트랑 섞은 느낌. 근데 이 카다이프 맛은 거의 안 나요. 당연함. 안 섞었음. 휘핑 빼달라 할걸. 카다이프가 굉장히 잔디처럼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의외로 맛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응?
그냥 따라오면 돼.
목미. 신데? 신데 텁텁하다. 어? 뭐야? 왜 풀이야? 풀이랑 맨 구슬 아이스크림?
바나나랑 아보카도랑
바나아보. 치앙마이 가는데 맞지?
그리고 장수 먹을 때.
아파트 아니야? 왜 온 건데 여기? 여기 뭐야? 해피샵? 해피 해피 해피. 여기는 뭐야? 여기 뭐야? 밀거래 현장인가? 뭐 이름도 너무 해피샵 이상해.
응? 응, 아, 그야.
아니 밀거래 했냐고. 어? 뭐야 봐봐. <laughs> 왜 이래? 아니 그니까 뭐 샀냐고 봐봐.
두바이 초콜릿이 이거 언제 샀어?
이거 하나 먹어볼까?
대박이다. 응. 왜 근데 여기야? <laughs> 무서워?
그러게, 나도 몰랐어.
반으로 갈라봐. 반으로 갈라봐.
응?
응? 반으로. 헐. 핫가당. 올.
먹어볼래?
응. 이런 맛이구나. 맛있다. 남편이 셀프 미용을 했는데 얼굴은 작아졌는데 몸은 그대로라서 조금 이상해졌어요. 택배가 왔습니다. 이렇게 내용물이 다 보이는 택배가 어딨어. 진짜. 아, 진짜. 구독자님이 저번 영상에 댓글로 추천해 주셔가지고 궁금해서 바로 샀어요. 온남 트러플 그리고 햄 들어간 칩인 것 같은데 미빙이라는 거 보니까 쌀과자? 그치. 되게 크다. 우와, 진짜 맛있다. 너무 부었다. 지금 남편은 곧 출근해야 돼서 제가 사리를 데리고 산책을 갑니다. 여기는 벌써 햇빛이 장난이 아니고 거의 30도 이래서 선글라스가 필수예요. 우리 사리도 선글라스 하나 사줄까? 가자 가자. 봐봐 봐봐. <laughs> 말 달리는 소리가 나. <laughs> 우리 강아지, 운동신경 없는 우리 강아지. 옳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커피를 사러 갑니다. 사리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80来，还有嘞。
이씨. 일로와. 들어와. 빨리 와. 거기까지 뭔가. 떡볶이? 이걸로 사야겠다. 여러분, 아, 너무 초췌한데? 여러분, 저는 지금 하사 진짜. 아, 냉장고 너무 짜증난다 진짜. 극혐. 냉장고 진짜 짜증나. 여러분, 저는 지금 아까 K마트 그 한인마트에서 뭘 샀잖아요. 그걸로 간단하게 김밥을 좀 싸보려고 합니다. 밥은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한다고 했지만 근데 김밥은 어차피 싸면 다 먹으니까 오늘 쌀 김밥은 그냥 김치볶음밥에 참치만 넣은 그런 간단한 김밥입니다. 일단 이 김치를 조사서 볶아줄게요. 엄김, 엄마 김치. 근데 이거 얼마 안 돼서 그냥 다 써도 될 것 같아. 조금 더 필요한 거 아닌가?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하고 김치가. 맛있을 것 같은데요? 뜨거워. 이렇게 비볐고 얘를 한긴 식히는 동안에 참치를 준비할게요. 여러분, 대충 이 정도만 썼어요. 이거 두 줄은 참치 부족해서 그냥 밥만 넣고 나중에 계란 부쳐 먹으려고요. 근데 엄청 많아 보이잖아요. 이거 되게 얄쌍해요. 얄쌍해서 이거 할 말이 없네? <laughs> 되게 얄쌍합니다. 아무튼 <laughs> 김밥이라고 하기에도 민망하네. 못생긴 김치볶음밥 김밥입니다. 퍼질까봐 좀 크게 크게 썰었어요.
캠퍼스를 저는 오늘 처음 가는 거여서 약간 설레고 떨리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개강 중입니다. 이번 주가 개강인 건 아니고 개강 전에 먹었던 사탕이랑 남아있던 치킨 비교해서.
와! 저는 지금 좀 걸으려고 소화시키려고 나왔어요. <laughs> 예전에 구독자님이 공복에 1만 보씩 걸으면 무조건 살 빠진다고 추천해 주셨는데 계속 못하고 있었거든요. 결국 오늘도 공복은 아니고 오늘 좀 걸어다니면서 저희 동네 이것저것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하려고요. 너무 덥네요. 谢谢. 광동 아파트 특징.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다. 잤어? 가야지. 일로 와. 응, 가자. 아이. 가자, 가자. 입어, 입어, 입어. 입어. 입자, 입자. 입자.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갖고 와. 왜 안 갖고 와, 또? 어디가? 김밥 먹을래? 나 김밥 산 거 있는데.
오케이.
네버엔딩 김밥. 커피랑 먹어야 되거든, 김밥은.
쉬,
쉰, 쉬 말고 쉬라니. 50살, 51 이렇게 말하는 어른들도 있어. 얼른 먹어봐.
60은 뭐지?
예순.
예순.
응. 진짜. 진짜. 고글 샀어?
아니?
원래 있었어? 집에?
어,
그거 스키 고글 아니야?
맞아.
설이야. 누가 보면 용접하는 줄 알겠어. 진짜.
6mm로 밀 거야?
아니, 9mm.
9mm? 서리야! 헉! 대박. 이거 봐봐! 서리야!
사리야!
서리야!